아이폰5가 얼마 전 국내에 출시됐습니다. 이전 아이폰과 다르게 아이폰5는 충전과 데이터 전송을 위한 커넥터가 라이트닝 커넥터로 바뀐 점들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라이트닝 케이블의 장점이라고 하면 작고 어떤 방향으로든 꽂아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액세서리까지도 애플의 감성을 듬뿍 담은 나머지 케이블 가격이 무슨 케이블이 이리도 비싸단 말입니까? 심지어 인증칩 없이는 충전 및 데이터 통신 불가? 케이블 3개를 더 구매한다면 가격은 이미... 하지만 너무 좌절하지는 마십시오. 우리에겐 대륙느님이 있잖아요. 나왔다! 이름하여 대륙표 라이트닝 케이블. 지금 보고 있는 라이트닝 케이블은 오픈마켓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최저가 중국산 모조품 라이트닝 케이블입니다. 제가 직접 직접 구매해봤습니다. 정품과 비교를 해보니 멀리서 보면 큰 차이가 없지만 가까이서 보니 역시 조잡한 마감을 보여주고 있네요. 길이도 약간 다르고요. 어디 잘 꽂아지나 볼까요? 아이패드 미니로 테스트해보겠습니다. 양쪽으로 잘 꽂아줘야 하는데 무언가 이 뻑뻑한 느낌, 정품의 느낌과는 좀 다르네요. 혹시 꽂은 채로 부러질까 사실 조마조마합니다. 충전이 안 되면 말짱 황! 충전이 잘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런 모조품인 라이트닝 케이블, 심지어 충전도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럴 수가. 예상대로 데이터 이동도 문제없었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뽑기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누군가 묻더군요. 충전 시간에도 과연 차이가 있을까요? 그래서 테스트해봤습니다. 아이패드 미니의 배터리 잔량이 50%일 때 완충까지 걸리는 시간은 결과를 보니 이 정도면 뭐 충전 시간에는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중국산 모조품 라이트닝 케이블. 기능에 있어선 정품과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케이블에서 애플의 감성을 걷어내면 가격이 좀 떨어질 수 있을까요? 아무리 애플에서 인증한 칩을 넣었다지만 비싸도 너무 비싸. 하지만 써보신 분은 아실 테죠? 대륙표 케이블은 불량률도 높고 최악의 내구성. 이미 상품평엔 불량 문의가 수두룩. 어떤 케이블을 사용하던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저는 정품을 더 레알 좋아합니다. 애플, 케이블 가격 좀 내려주면 안 되겠니? 그럼 노리구실 다음에 다시 봐요. 빠잉!